삼. 교육가로서의 공자. 교육에 있어서는 계급의 구별이 있을 수 없다. 공자의 원래의 포부는 정치에 있었으나 그러나 그의 업적은 오히려 교육에서 찾을 수 있다. 그는 훌륭한 교육 방법을 체득하고 있고 또한 명성이 높은 교육가였으며 그의 주변에는 항상 각계각층의 대망을 품은 청년들이 모여들고 있었다. 수업료로 얼마간의 건육을 갖고 이 청년들은 예나 기타 부수되는 예술을 공부하러 모여들은 것이다. 이와 같은 교육 방법은 주대의 위대한 창안인 것으로 그 이전에는 모든 학문은 세습 귀족의 장악하에 있어 개인이 다수의 평민을 교육한다는 일이란 없었던 것이다. 따라서 공자는 만인에게 교육의 혜택을 입힌 중국에 있어서의 최초의 교사인 것이다. 공자는 비록 한 묶음의 건육밖에 가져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어떠한 사람에게나 교육을 하여 주었다고 말한다. 다만 이러한 공자라 할지라도 배움에 열성이 없는 사람이나 스스로의 생각을 갖지 못하는 무능력한 사람에게는 교육을 거부하였다. 공자는 그것을 다음과 같이 표현하였다. 내가 문제의 한 모퉁이를 가르쳐 주어 나머지 세 모퉁이를 풀어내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나는 더 이상 교육을 하여 주지 않는다. 공자의 위대함은 공자 이후 교육은 공부하고 노력하여 심오한 학문에까지 진척할 수 있는 유능한 청년에게만 국한되었다는 것을 보아도 알 수 있다. 공자가 관직에서 물러나 재야 생활에 들어가자 중국 각지에서 유망한 청년들이 운집하였는데 그 중에는 덕망이나 학문이나 또는 정치에 있어서 뛰어난 인재들도 있었다.
그가 노나라에 다시 돌아왔을 때 그는 노후에게 그의 제자 중 얼마간을 관직에 채용하도록 설복하였다. 얼마간 과장이 섞였는지는 모르나 삼천 명 이상이나 되는 사람이 공자의 교육을 받았다 한다. 그러나 이름을 확인할 수 있는 제자의 수는 칠십이 명뿐으로 그중 이십오 명은 중국 사기에도 기록되어 있다. 공자의 유랑 생활을 따라다니며 그에게 직접 교육을 받은 제자들은 다음과 같이 넷으로 구분되었다. 첫째는 예의에 있어 뛰어난 사람들이고, 둘째는 웅변에 능한 사람들이고, 셋째는 관료로서 출세한 사람들이고, 마지막으로 넷째는 문필에 있어 특출한 사람들이다. 이들 제자들은 나중에 각각 훌륭한 학자가 되었으며 사상가가 되었다. 공자가 중국 문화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으며 또한 후세 사람들에 의하여도 그 지적 영향력을 인정받는 권장을 갖지 않은 제왕이라고 불리워진 것도 이들 제자들 때문이다. 총괄적으로 말해서 공자의 교육은 윤리와 예술에 있었다. 예술 중에서 의식, 음악 및 시는 가장 중요한 것이다. 공자의 말에 의하면 제도로서의 의식은 사람의 마음을 조절하고 그 욕망의 방향을 잡아주는 것이며 문명화하는 힘으로서의 음악은 사람의 정감을 좋아하며 열정을 억제하는 것이고 도덕적인 힘으로서의 시는 인간의 성격을 온건하게 만들며 윤리적 정감을 고무하는 것이다. 공자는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인간의 성품은 시에 의하여 육성되고 의식에 의하여 확립되며 음악에 의하여 완성된다. 시, 의식 및 음악 이외에도 역사와 역과 춘추가 교육되었다. 이 여섯 가지가 소위 육대 고전이라고 불리우는 것으로 중국 문화의 유산이며 또한 후에 고전 교육의 내왕을 이루었다.
도교의 장자라는 책에 이 각 학문의 목적이 설명되어 있다. 시는 이상을 가르치고 역사는 사건을 가르치며 의식은 행동을 가르친다. 또한 음악은 조화를, 역은 우주의 이원적인 힘을, 그리고 춘추는 명예와 의무라는 중한 원리를 가르친다. 이미 서술한 바와 같이 이러한 학문의 실제적 적용에 있어서 지식 자체를 위한 지식이라는 점보다는 인격 도야를 위한 교육이라는 점이 강조되었다. 공자는 배움의 과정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사색 없는 학습은 허사이며 학습 없는 사색은 위험한 것이다. 또한 그는 무엇보다도 인간의 능력의 한계성에 대하여 명백하고도 현실적인 깨달음이 필요하다고 강조하였으며 이에 관하여 자로에게 이와 같이 말한 적이 있다. 학문의 길을 논하여 보자. 내가 참으로 알 때에만 안다고 말할 것이며 내가 모를 때에는 너희 무지를 솔직히 시인하라. 이것이 학문의 길인 것이다. 공자의 만인을 교육하려고 하는 열성을 뒷받침하고 있는 근본적인 사상은 사람은 출생 시에는 거의 비슷하나 습관이나 그들이 획득하는 특이성, 즉 지식에 의하여 상이하게 된다는 것이다. 그의 관심은 사람들이 지식을 획득함으로써 올바른 것을 선택할 줄 알도록 하는 데 있다. 따라서 공자는 교육가로서의 그의 역할을 윤리적이며 도덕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가 교육하는 목적은 교육을 받음으로써 사람들이 올바른 것을 선택하게 되고 올바른 길을 걸음으로써 그들 자신의 운명을 따라서 인류 전체의 운명을 개선하게 되리라는 데 있다.
끝으로 공자는 자기 자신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왜 그와 같이 행동하고 있는지 이유를 모르면서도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나는 그러한 사람들과 다르다. 나는 많은 것을 듣고 난 다음에 올바른 것을 선택하여 그것을 따른다. 또한 나는 많은 것을 보고 그리고 배우고 기억한다. 이러한 것이 참된 지식에 버금하는 것이다. 그는 되풀이하여 교육가로서의 자기를 조용한 가운데 사상을 기록하고 충분히 학습하여 지식을 축적하여 기꺼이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 준다고 규정지었다. 이러한 것이 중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교육가의 자세였다. 공자의 탄생일이 전국 교사의 날로 지정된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